손흥민은 이미 프리미어 리그 최고의 윙어로 올 시즌에도 여러 번 평가받아왔습니다. 지 감독의 말처럼 진가를 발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손흥민의 활약이 왜 중요하냐면 손흥민이 두 마리 토끼를 잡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손흥민이 좋은 폼을 유지해야 팀 성적도 좋고 우승이라도 이루는 것을 한번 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손흥민의 다음 이적이 걸려있기 때문입니다. 최근 바르셀로나 얘기도 나오고 갈라타사라이 소식도 나오긴 했습니다. 그러나 가능성이 있다고 예측된 제가 원했던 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손흥민의 맨유 이적설이 뜬 것입니다. 기자의 추측도 포함이 되어 있는 거지만 기브미 스포츠, 데일리 메일 등 영국 매체들에서 나온 소식이고 특히 기브미 스포츠에서는 단독이라고 전했습니다. 제목은 손흥민의 이름을 거론하지 않고 이렇게 말합니다. 맨유, 월드 클래스 토트넘 스타를 현실적인 타깃으로 염두하고 있다. 네, 시작부터 느낌이 있네요. 우선 아모림에 대해서 긍정적인 평가를 합니다. 아스날전 패배 전에 나온 기사였어요. 이 기사를 통해 알게 된 사실은 이 젊은 아모림 감독이 규칙을 매우 중요시한다는 겁니다. 원팀을 망치는 행위를 용납하지 않고 그럴 느낌의 선수들은 방출을 원하고 있습니다. 맨유 선수들이 이미 이 부분 때문에 감독과 마찰되는 경우가 있으면서 어려움을 겪었었는데 이 규칙을 중요시하는 걸 알면서도 아모림 감독을 선임한 것은 맨유 수뇌부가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기보다는 보수적인 입장이고 보수적이면서도 공격적인 감독을 데려온 것입니다. 아모림 감독은 무조건 강압적인 스타일의 리더십이 아니라고 합니다. 분명 강력한 규칙 안에서 선수들에게 신뢰를 얻는 스타일이고 체력 관리를 매우 중요시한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손흥민이 타겟이라고 했는데 토트넘 스타는 내년 여름 계약이 만료된다. 맨유는 과거 고령의 선수들을 영입해 비판을 받은 바 있다. 즐라탄은 맨유에 입단했을 당시가 서른다섯 살이었습니다. 이십 개월을 머문 뒤 엘에이 갤럭시로 떠났다. 에딘손 카바니 역시 피에스지에서 이적했을 당시 서른세 살이었으며 비슷한 기간을 머문 후 발렌시아로 이적했다. 가장 유명한 사례로는 서른여섯 살의 호날두가 유벤투스에서 맨유로 재영입되었을 때다. 그러나 텐하흐 감독이 그의 복귀를 십오 개월 만에 종료시킨 일이 있다. 네, 그렇죠. 맨유 수뇌부가 보수적인 스타일이라면 이미 이전부터 영입했던 스타일을 그대로 한다면 손흥민 영입은 문제도 아니죠. 우선 아모림 감독 스타일의 손흥민 같은 선수는 무조건 최적화입니다. 손흥민은 어떤 감독이든 좋아하는 스타일이니까요. 그냥 기량뿐만이 아니라 타의 모범이 되는 선수고 아모림 감독의 전술에서 윙어는 득점을 하는 역할이라서 손흥민에게도 매우 잘 맞습니다. 그러니까 아모림 감독이 팀의 안정감을 위해서는 손흥민이 필요하다는 거죠.
아, 왜 우승도 못하는 손흥민 맨유 이적에 대찬성하냐고요? 첫 번째는 토트넘 구단주가 너무 싫어서 질려버려서 떠나길 바라는 것이고, 어차피 토트넘에 있어도 우승 못하고 맨유도 재건하는데 시간이 더 걸린다 해도 그래도 맨유가 재건하는데 더 걸어보겠습니다. 맨유는 돈 하나는 기가 막히게 쓰지 않습니까? 래시포드가 삼십오만 파운드라니 뭐 말이 됩니까? 마운트를 삼 년 동안 데려와가지고 완전 초 먹튀죠. 주급 이십오만 파운드입니다. 그냥 말도 안 되는 주급을 주는 계약을 했었죠. 손흥민에게도 서른세 살 월드클래스급 주급을 받을 수 있는 팀이 맨유이길 바라면서 보고 있는데, 솔직히 토트넘은 패배했고 맨시티 추락했고 리버풀도 뭐 무조건 우승을 장담 못합니다. 그렇게 보면 맨유도 충분히 경쟁은 되겠죠. 이미 이 년 연속 컵 대회는 우승했잖아요. 네, 만약 토트넘이 유로파리그 우승하고 혹은 카라바오컵 우승을 한다면 우승 타이틀 그게 중요하지 않고 좋은 팀에서 정말 우승 도전하면서 행복해하는 모습이 얼마나 좋습니까? 거기다 이미 손흥민은 열여덟 살 때부터 붉은색 유니폼이 익숙한 선수잖아요. 네, 기사에서는 하지만 맨유가 과거의 방식으로 다시 돌아갈 가능성이 있을까? 토트넘 스타 손흥민이 현실적인 타깃이라는 이야기가 올드 트래포드 주변에서 많이 나오고 있다. 서른두 살의 대한민국 공격수는 내년 여름 계약이 만료될 예정이다. 엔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월드 클래스라고 묘사한 손흥민은 분명히 맨유 팬들에게 환영받을 것이다. 그들은 토트넘에서 손흥민의 파트너인 해리 케인을 놓쳤던 것을 아직도 아쉬워하고 있다. 그는 현재 바이에른 뮌헨에서 활약 중이다 라고 했습니다. 레비 회장이 프리미어 리그로 보내려고 하지 않는다는 게 유일한 걸림돌이 될 텐데, 뭐 이미 손흥민을 대우하는 것부터가 매우 불쾌한 팀이고 이건 영국 매체에서도 손흥민이 불쾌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바르샤 어때? 맨시티 어때? 파리 어때? 토트넘 아니면 돼. 손이 이적 어때? 이상 흰수 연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토트넘은 아스날과 승점 오 점 차였습니다. 이제 시즌 중반도 되었고 더 벌어지면 안 돼요. 더 벌어진다는 건 이미 이 팀은 중위권 팀이라는 게 확실해지는 겁니다. 뭐, 기적이라는 것도 없습니다. 네, 아스날의 홈 경기였고 최근 챔스를 포함해서 삼 연승을 달리며 본연의 아스날로 돌아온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뭐, 우세를 예상할 수 있죠. 맨유가 패배하게 되면 리그에서 승점 싸움의 문제가 아니라 카라바오 컵에서 맨유와의 경기를 가늠해 볼 수 있고 아모림 체제에서 맨유가 만난 팀들과의 승부는 뭐 사실 맨유가 정말 강해졌다고 보기에는 조금 애매합니다. 너무 많이 본 것 같습니다. 심지어 골을 넣은 팀버는 백팔십 센티미터도 안 되거든요. 아스날이 앞서가게 되면서 승리가 매우 유력해졌습니다.
여전히 공격을 할 줄 모릅니다. 그나마 육십오 분 프리킥을 얻었고 데리흐트의 헤딩슛을 최고의 선방 능력을 자랑하는 라야가 날아가 막아버렸습니다. 토트넘이 맨유를 원정에서 삼 대 영으로 이긴 건 진짜 우연은 아닌 것 같습니다. 카라바오컵 팔 강, 진짜 홈 경기에서 지면 정말 와, 진짜. 네. 자, 맨유는 칠십이 분 또 실점합니다. 와, 또 똑같이 코너킥에서 거의 흡사한 실점이었습니다. 잘 버티고 잘 싸운 건데 무슨 구멍이 난 것처럼 자랑할 만한데 이렇게 운의 영역에서 실점이 나오는 건 진짜 어쩔 수 없죠. 네, 아모림 감독도 이 아스날의 전매 특허를 연구하지 못했나 봅니다. 네. 맨유는 후반에 슈팅이 단 하나였습니다. 아스날이 이렇게 숨도 못 쉬게 해버리니까요. 거기다 맨유는 어쨌든 미드필더 한 명이 빠진 상황이든요. 토트넘은 아스날을 상대로 그래도 열다섯 개의 슈팅을 하고 유효 슈팅도 다섯 개나 나왔습니다. 뉴캐슬이 아스날과 경기할 때도 아홉 개의 슈팅 정도는 나왔는데 맨유는 뭐 사실 슈팅 한 개였다 해도 되거든요. 저 맨유 좀 우습게 봐도 되겠습니까? 이 경기로 인해 맨유는 순위가 뭐 크게 달라진 것도 없습니다. 십이 위에서 십일 위로 올라있던 게 뭐 그대로였습니다. 물론 승점 차이가 오 위권과 크게 나지 않기 때문에 기회는 있습니다. 네, 글쎄요. 주말 경기에서 노팅엄을 홈에서 상대하는데 노팅엄 수비와 역습도 만만치 않거든요. 네. 아스날은 첼시와 승점이 같아지면서 리버풀과의 차이를 칠 점까지 좁혔습니다. 아스날은 우선 기다려봐야죠. 토트넘이 이번 달에 첼시와 리버풀을 이겨주면 어, 되지 않을까요? 네, 꿈 같은 얘기긴 한데요. 자, 이제 토트넘 차례입니다. 내일 새벽 다섯 시 경기인데요. 상대는 누구? 본머스. 어, 이번만큼은 딱 전적대로 갑시다. 토트넘이 본머스를 상대로 압도적으로 많이 이겼고 손흥민은 본머스전에서 열두 경기 동안 아홉 개의 공격 포인트를 올리면서 강세를 보였습니다. 사실상 첼시, 울버 제외하고는 뭐 모든 팀들에게 강했다고 보면 돼요? 네. 저 딱 하나만 말씀드리고 마무리할게요. 토트넘이 본머스에 승리한다면 바로 오 위까지도 가능한 상황입니다. 두 번 말하지 않아요. 끝. 이상, 흰수염고래 스포츠였습니다. 감사합니다.